안녕하세요, 라유입니다. 오늘은 다람 집 구경을 해볼 거예요. 와, 다람이도 이렇게 단풍이 진 인테리어네. 뭘 만들고 있으니까 한번 말을 걸어볼게요. 다람은 친절한 주민입, 주민입니다. 도톨도톨. 복숭아 벽지. 알고 있습니다. 와, 제 섬에 있는 나디아도 이런 인테리어거든요. 근데 다람도 이런 인테리어네요. 나디아랑 차이점은 이거. 이 낙엽에 떡 굽는 이게 없네요. 전체적으로 단풍 인테리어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처음에 나디아 봤을 때도 되게 인상 깊었는데 예쁘네요. 같은 단풍이라도 조금씩 다른 게 느껴집니다. 인테리어에 약간 주민끼리 차이가 있네요. 음악은 숲속 생활이 틀어져 있네. 숲속 생활에 숲속의 다람쥐. 이번에도 컨셉이 엄청 뚜렷하네요. 가을이 오면 이런 세트를 또 모으게 할 텐데 얼른 가을이 됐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쭉 한번 빙글 돌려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